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즐거운 과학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예, <laughs> 이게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오늘은 2단원 물의 상태 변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ughs> 물이 얼거나 얼음이 녹으면 부피와 무게가 과연 어떻게 변하는지 변하지 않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귀여워. 여러분들은 과학교과서 36쪽, 37쪽, 실험관찰 19쪽, 20쪽을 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 기억나세요?
지난 시간에
물의 상태 변화 배우지 않았습니까?
세 가지 상태와 상태 변화를 배웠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물이 가운데 있고 얼면 얼음,
얼면 얼음, 녹으면 물,
얼음.
얼음이 녹으면 물,
그리고 이 물이
온도가 높아지면 기체로.
수증기가 됩니다.
그렇죠.
그 상태에 따른 우리 모양하고 뭐 특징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오늘 배울 내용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학습 목표부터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학습 목표 이문수 선생님 읽어주시죠.
네, 첫 번째 학습 목표, 물이 이제 얼 때, 얼음으로 변할 때 부피와 무게의 변화를 관찰할 수 있다. 물이 얼 때 과연 부피는 어떻게 변하고 무게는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번에는 얼음이 녹을 때의 부피와 무게의 변화를 관찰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의 포인트는 물이 얼 때 그리고 뭐 얼었던 게 녹았을 때의 부피하고 무게의 변화에 대해서 알아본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부피와 무게네.
오늘 실험이 몇 가지가 있죠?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인데 한 가지마다 두 개씩 관찰해야 되니까 조금 집중력을 발휘해야 됩니다.
네, 두 가지. 네, 그래서 오늘 크게는 두 가지 실험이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 실험입니다. 물이 얼 때의 부피와 무게의 변화예요. 이렇게 물에서 얼음으로 이렇게 얼 때의 변화. 자, 자세히 살펴보면
물이 얼 때 부피와 무게 변화 관찰하기인데요. 실험 도구들은 위에 나와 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면은 마개가 있는 플라스틱 시험관에다가 물을 넣고 어느 정도 있는지 체크를 할 겁니다. 그 체크한 다음에 무게도 잰 다음에요. 그 다음에 얼린 후에 무게도 재보고 얼린 후에 부피가 어느 정도 늘어나 있는지 체크해보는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의해야 될 사항 한번 말씀해 주세요.
먼저 유리기구들이 있어요. 비커랑 그다음에 유리막대 이런 것들은 위험하기 때문에 깨지 않도록 주의해야 되고요. 두 번째로 얼음에다가 소금을 섞을 거예요. 그러면 굉장히 차가워지기 때문에 소금이 섞인 얼음을 맨손으로 만지면 안 됩니다.
네, 엄청 차가워집니다.
아, 이게 차가워도 이거에 걸릴 수가 있잖아요. 아세요?
동상.
화상입니다.
화상이다, 화상.
아, 화상? <laughs>
네, 너무 차가운 거를 만지고 있으면 이 손에서도 화상을 입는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드라이 아이스 손으로 만지면 절대 안 돼요.
아.
실험하기 전에 먼저 예상을 해볼 거예요. 예상은 뭐다? 과학자들의 뭐?
탐구생활. <laughs> 탐구 방법, 탐구 방법.
탐구 방법이다. 여러분 알죠?
그렇죠.
과학자들의 탐구 방법 중에 하나인 예상을 해봐야죠. 예상.
다 알고 계세요.
그럼요.
자, 예상을 해볼 건데 물이 얼었을 때 부피하고 무게가 어떻게 변할지 여러분들이 추측을 하는 거예요. 실험 관찰 19쪽에다가 부피는 뭐 늘어날 것이다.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변하지 않을 것이다. 줄어들 것이다. 이거 중에 한 가지를 쓰면 되고,
예상은 꼭 정답을 맞춰야 되나요?
자기 생각을 그냥 쓰면 되죠.
그쵸? 아니죠. 예상은 저 세 가지 중에 자기가 생각한 거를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네네. 무게도 마찬가지. 이 늘어날 것이다, 변하지 않을 것이다, 줄어들 것이다. 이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추측되는 걸로 적어주면 되겠어요.
적어주세요.
예상해서 다 적어 보았나요? 그러면 이제 실험을 한번 설명해 볼게요.
맨 처음에 플라스틱 시험관에다가 물을 어느 정도 넣은 다음에 마개를 닫고 유성펜으로 물의 높이를 표시합니다. 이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뭐예요?
뭐죠?
물이 시험관 쪽에 이렇게 끝에 이런 식으로 쭉 올라옵니다. 표면 장력 때문에 좀 올라오는 건데 그건 좀 어려우니까.
아, 그거?
아, 그거.
그래서 네, 가운데 쪽에 <laughs> 평평한 부분, 오목한 부분, 오목하면서 평평한 부분을 기준으로 삼아야 됩니다. 그리고 저렇게 높이를 체크할 때는 눈에다가 딱 눈높이로 해서 체크를 해야지 정확한 실험이 됩니다.
아, 이렇게 놓고 보면 안 되는구나.
아, 그럼요. 그럼 절대 안 되죠.
음,
절대 안 되죠.
자, 여기 나오네요. 오목한 부분을 기준으로 물의 높이를 재야 된다는 거. 표면 장력.
여기 전자저울이 보이네요. 전자저울로 뭐 하는 거죠?
선생님, 저희는 화면이 이쪽에 나옵니다.
네.
<laughs> 전자저울.
네, 전자저울이 보이죠?
네네.
전자저울 맨 처음에 할 때는 전원을 켜고 그 다음에 이게 0 숫자 표시가 00일 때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마이너스 0.1, 그 다음 플러스 0.1일 때도 있는데 이때는 0점 조절 버튼을 눌러줘야 됩니다.
여러분 0점 조절 어디서 배웠죠? 우리 배웠었는데?
저울이요, 저울.
무슨 저울?
용수철 저울.
역시. 여러분도 다 기억했죠? 용수철 저울처럼 이 전자저울도 0점 맞춰주는 게 정말 중요하대요. 정확하게 측정하려면.
네, 사실은 물의 무게만 재는 게 좋겠지만 나중에 시험관 자체도 무게를 다 합산해서 잴 거기 때문에 일단은 시험관하고 물의 무게를 같이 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여기 하나 더 있네요. 읽어주시겠어요?
네, 정확한 무게 측정을 위해서 플라스틱 시험관 겉면에 묻은 물을 닦아냅니다. 물을 이렇게 따라 놨을 때
혹시나 따를 때 뭐 이제 실수로 묻거나.
그 무게 자체도 0.1 정도 되는 것 같더라고요.
과학자들은 역시 정확한 거 좋아해.
네, 정확하게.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화장지로 시험관 겉면에 물을 닦아내고 무게를 측정하면 돼요. 그 다음에 이거를 시험관이 둥글기 때문에 서지 않아서 무게를 측정할 때 이렇게 돌려서 거꾸로 세워서 측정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마개에 물이 묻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털어가지고 높이를 정확하게 유지를 시켜줍니다.
와, 그 작은 거 하나조차도 놓치지 않는 과학자의
표면 장력?
소금을 넣어 섞은 얼음의 가운데에 플라스틱 시험관을 꽂아서 물을 얼립니다. 그 얼리면서 이제 나타난 상태를 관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중간중간 봐야겠어요, 그러면.
아, 그렇죠.
그렇죠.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이미 변화가 나온 상태라서 뭐 어떤 식으로 변하는지 모를 수도 있겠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중간에 표시를 해놨기 때문에 부피 잴 수 있을 것 같아요. 부피는 우리가 맨 처음 체크해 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하고 똑같은지 아니면 줄어들었는지 더 늘어났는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게 이 정도 실험이면 이 친구들도 할 수 있잖아요, 집에서도.
그렇죠.
근데 왜 기울어지지 않아야 되는지 궁금해할 것 같아요. 기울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기울어지면 그 기울어진 방향대로 얼음 부피 조절이 일어나기 때문에 오차가 생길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차도 생기고 관찰하기가 까다로워질 수가 있다.
그렇죠. 나중에 오목한 평평한 부분 이런 쪽을 체크를 해야 되는데 기울어지면 그 부분이 없어지기 때문에
네네. 네, 알겠습니다.
이 시험관을 얼음이 든 비커 안에 넣으면 이제 얼 거예요. 그러면 그 얼고 나서 어떻게 변화했는지 부피와 무게를 관찰해 볼 거예요.
우리가 부피는 네임펜으로 체크해 놓은 부분의 변화 어떻게 변했는지 체크하면 되고요. 무게는 전자저울로 무게를 측정해서 변했는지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부피 체크할 때 검은색 유성펜으로 했잖아요. 근데 지금 빨간색으로 하라는 거 보니까 혹시나 까먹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처음에 뭘 했지?
그렇죠. 색깔을 다르게.
이럴 수 있으니까 색깔을 다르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실험 관찰 19쪽에다가 선생님들이 실험한 영상을 보면서 부피에는 어떤 변화가 생겼는지, 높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무게에는 변화가 어떻게 나오고 있는지 같이 보고요. 그 결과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봤어요?
<laughs> 갑자기 밝아지셨네.
<laughs>
아, 실험 영상 잘 봤죠? 실험 영상에서 우리가 시험관 안에 있는 물을 맨 처음에 높이 체크한 다음에 얼리고 또 높이 체크했고요. 얼리기 전에 무게 쟀고 얼리고 난 후에 무게 쟀습니다. 그 결과 한번 선생님들이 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부피죠.
네.
그렇죠. 얼기 전에 높이에다가 선생님들이 체크를 해놨었죠. 언 후에 어떻게 됐나요, 선생님?
원후에 놀랍게도 저 선 위로 얼음이 생겼어요.
그렇죠, 그렇죠.
아,
선 위로. 그럼 부피가 늘어났다.
늘어났다.
부피가 늘어났다.
부피가 늘어났다라고 표현을 해주시면 되겠네요.
그러네요.
다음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 무게. 맨 처음 쟀을 때 몇 그램이었어요?
기억나시나요?
아, 15.6이죠.
아, 얼기 전에 15.6g, 언 후에는 몇 그램이었죠?
오. 언 후에 솔직히 저는 늘어날 줄 알았는데 똑같이 15.6이었어요.
난 줄어들 줄 알았는데.
부피가 늘어났으니까 무게가 늘어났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무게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알았어요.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실험 결과는 적어봤어요. 그럼 이걸 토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합시다. 3번, 물이 얼기 전에 전과 언 후의 부피와 무게를 한번 비교를 해봅시다. 첫 번째 거 한번 선생님이 세 가지 중에 옳은 걸 골라서 읽어주시겠어요?
네, 물이 얼면 부피는 늘어난다.
부피는? 부피는 늘어난다.
네, 높이가 늘어났으니까 부피가 늘어났다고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번에 무게 한번 신재 선생님이 읽어주시겠어요?
물이 얼면 무게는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여러분들의 예상하고 맞았나요? 난 맞췄는데.
전 틀렸어요.
<laughs>
저는 맞은 걸로 할래요. <laughs>
<laughs> 전 틀렸지만 이제 알게 되었어요.
네, 좋습니다.
네.
알아가는.
예상을 한 거랑 뭐 틀려도 괜찮습니다. 단 결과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꼭 집어넣어 주세요.
아, 예.
이거 수능에도 나와요.
<gasps> 수능 보셨어요?
네.
학력고사. 아, 네, 아닙니다.
저 과거 시험 봤습니다.
그거요? 더듬이 이렇게 해가지고 자원급제 하는 거?
장원급제요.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이렇게 물이 얼 때 부피 변화 때문에 일어나는 일상생활에 있는 현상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실험관찰책 19쪽 더 생각해볼까요에 선생님들이 말해주는 거 혹은 화면에 있는 것들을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페트병에 물을 가득 넣어서 얼리면 부피 변화가 어떤 변화가 나올까요?
저게 페트병이 거의 빵빵해집니다.
네.
터지기 직전까지 가요.
네, 우리 소풍 갈 때도 여러분 경험 많이 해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오래 가면은 좋았을 텐데.
아,
아,
맞죠?
아쉬워요.
안타깝습니다.
저거 참 좋아하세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 경험처럼 페트병이 팽팽해지는 거를 우리가 주변에서 볼 수가 있어요. 다음 거 볼게요.
저는 예전에 유리병에다가 물을 얼렸는데 유리병이 깨졌어요. 냉동실에 넣었다가. 그래서
아, 우리 옛날에 물 마실 때 델몬트병.
그렇죠, 그렇죠.
아, 그 보리차 넣어놓는 병.
어머니들 보고 계시죠? <laughs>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 병을 넣어서 얼리면 깨집니다. 그러면 저도 엄마한테 깨집니다. 둘 다 깨진다는 거.
자, 냉동실에 두면 물이 얼어서 유리병이 깨진다.
그래서 유리병에 물이나 액체를 넣고 절대 냉동실에 넣지 않는 거. 그런 것들이 주의사항으로도 나와 있죠.
네. 다음 보겠습니다. 다음은 한겨울에 설치된 수도관 계량기가, 이거 뉴스에도 많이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어떻게 되죠?
물난리가 납니다.
터져서 막 물 난리가 나고 그 주변이 다 얼고 이렇게 난리가 나죠.
네. 네.
그래서 겨울에 막 수건으로 감싸고 뭐 이렇게 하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얼지 말라고, 터지지 말라고.
네, 맞습니다. 이 수도관이 지나가는 물이 얼면서 이제 부피가 커져서 터지는 경우가 생겨요.
커져서, 그렇죠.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물난리가 엄청 난다는 거. 또 다음 볼게요.
아, 이거 세 번째, 네 번째는 많은 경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정말 좋아합니다.
네. 요구르트 이거 냉동실에 얼려가지고 뒤에 딱 까가지고 숟가락으로 파먹으면 맛있잖아요. 그때 요구르트 보면은 요구르트가 팽팽합니다. 이 친구가 약간 뚱뚱해져요.
분명히 처음에는 홀쭉했는데 말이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저기 위에 뚜껑이 사실 그거 돼 있잖아요.
은박지처럼.
은박지처럼 돼 있잖아요. 그게 부피 변화에 신경 쓴 거라고 합니다.
잘했죠, 저.
네, 아주 잘하셨어요.
네.
그리고 마지막은요. 요거는 조금 여러분들이 알아두었으면 좋겠는데, 바위 틈에 있던 물들이 겨울 되면 얼어서 부피가 좀 팽창하잖아요. 그 힘으로 바위가 깨지기도 합니다.
<gasps>
그 정도의 힘이 있군요.
아, 그럼요.
네. 겨울에 얼어서 바위가 쪼개지는 현상도 이제 볼 수가 있다고 해요.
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실험인데요. 얼음이 녹을 때 부피와 무게 변화. 첫 번째 실험은 물이 얼음으로 될 때 부피와 무게 변화였고, 이번에는 얼음이 물로 변할 때 부피와 무게 변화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활동이에요. 두 번째 실험을 이제 우리가 진행을 할 건데, 먼저 아까처럼 예상을 먼저 해볼 거예요. 얼음이 녹았을 때 무게의 변화는 어떨지, 부피의 변화는 어떨지 선생님들이 지금 화면에 제시해주는 일종의 보기죠. 이 보기 중에 골라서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실험 관찰 20쪽입니다.
네,
여러분 적어주세요. 예상 잘 해봤나요? 정답을 적으라는 건 아니니까 편하게 적으면 되고요. 이제부터 실험 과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고 선생님들이 직접 실험한 영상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실험에 대한 소개는 이 선생님들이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처음에 우리가 첫 번째 실험 때 물을 얼렸었잖아요. 그 플라스틱을 다시 한번 우리가 확인해서 표시를 해놓은 거를 확인해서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실험에서 물이 얼기 전하고 물이 얼고 난 후 이제 유성펜으로 이제 체크를 해뒀던 거 기억하죠?
두 번째는 물이 얼어있는 플라스틱 시험관을 따뜻한 비커, 따뜻한 물이 든 비커, 저희는 빨리 녹이기 위해서 거의 끓이다시피 했어요.
따뜻한 물이.
거의 따뜻한 물이 든 비커에다가 넣어서 얼음을 녹입니다. 플라스틱 시험관 안에 얼음이 완전히 녹으면 이제 물을 다시 파란색 유성펜, 다른 색 유성펜으로 표시해서 부피 변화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똑같이 무게도 녹기 전에 무게랑 녹고 나서 무게 재서 확인해주면 되겠습니다.
아까 실험한 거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주의할 점이 아까 실험이랑 똑같이 물이 얼고 나서 시험관 옆에 물방울이 묻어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화장지로 물방울을 다 닦고 나서 무게를 측정하면 돼요.
오롯이 그 안에 있는 물의 무게만 재야 되니까.
네, 정확하게 재기 위해서
네.
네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0점도 조절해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요. 자, 그러면 선생님들이 직접 실험한 영상 같이 한번 보면서 여러분도 실험 관찰 21쪽에다가 녹기 전과 녹은 후 부피하고 무게의 변화를 같이 한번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영상 함께 보시죠.
잘 보고 왔나요? <laughs> 잘 보고 왔나요? 여기 얼음이 녹기 전과 녹은 후에 부피 변화 그리고 무게 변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기 전에 부피는 이랬어요. 자, 이렇게 두 가지 체크해 놓은 게 표시가 되어 있었죠. 이걸 녹이니까 어떻게 됐죠?
부피가 줄어들었어요.
부피가 줄어들었어요.
그렇죠.
네.
물의 높이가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그게 중요할 것 같아요. 부피가 원래 처음에 넣었던 물보다도 줄어들었는지, 아니면 그거만큼은 아닌데 뭐 부피가 조금 줄었다, 아니면 똑같은 양으로 변했다.
똑같은 양으로 변했습니다.
똑같은 부피로 변했다.
네, 똑같은 부피로 변했습니다.
아, 네.
그래서 체크를 해보면 여기 위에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똑같이 줄이 그어진 걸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자, 이번엔 무게를 볼게요. 부피에는 이제 원래대로 돌아갔는데 무게는 어떻게 변했을까? 녹기 전에는 15.6g이었습니다.
네.
녹은 후에는 몇 g이었죠?
녹은 후에 다시 재봤을 때도 15.6g이었습니다.
녹은 후에도 15.6g이었다. 신기하네요. 부피가 줄어들었는데 무게는 그대로야. 세상에 이런 것이 있구나.
그러니까 정리를 하면 되겠네요.
네, 그쵸. 자, 3번입니다. 얼음이 녹기 전과 녹은 후에 부피와 무게를 비교해 봅시다. 이거는 우리 신재 선생님이 한번 읽어주세요.
얼음이 녹으면 부피는 줄어든다. 줄어든 걸 확인할 수 있었고, 그리고 무게 살펴볼게요. 얼음이 녹으면 무게는 변하지 않는다.
변하지 않는다.
아.
그래서 부피는 줄어들었지만 무게는 그대로인 아주 신기한 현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첫 번째 실험하고 두 번째 실험이 서로 약간 반대되는 느낌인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을 여러분이 좀 넓게 바라보고 이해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현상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네.
네.
자, 우리 주변에서 녹았을 때 부피가 줄어드는 현상 두 가지를 찾아서 생각해 볼까요에다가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먼저 튜브형 얼음 과자가 녹았을 때 이게 부피가 어떻게 되죠?
부피가 녹은 얼음 과자가 녹으면 부피가 줄어들게 되죠.
맞아요. 빠삐코 왜 빵빵 하잖아요.
맞아요.
딱딱한데 걔네는 녹으면 엄청 말랑말랑 뭔가 이제 틈이 있어 보이는 것처럼 공간이 생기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자, 다음. 얼었던 페트병 속에 얼음이 녹으면
요것도 부피가 원래대로 줄어들어요.
물이 되면서 부피가 줄어드는 걸 알 수가 있어요. 뭐 다른 게 또 있을까요? 네.
얼렸던 요구르트 병을 다시 냉장고에 놔두면 좀 원래 모양대로 다시 돌아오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그 뚜껑이 원래 부풀어 올랐다가 다시 이렇게 쪼그라들잖아요.
네, 그게 이렇게
소풍 갔을 때 엄마가 이렇게 페트병에다 얼음물을 딱 싸주잖아요. 막상 소풍에 딱 도착해서 물을 마시려 그러면 물 양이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그게 이건데요?
그 예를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laughs>
선생님 경험 말씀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물이 얼거나 얼음이 녹았을 때에 대한 무게와 부피의 변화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무조건 외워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이 화면이 사실 핵심이에요. 정리해 놓은 거예요.
네.
신재 선생님 소개해 주시죠. 물에서 얼음으로 변했어요. 무게와 부피의 변화는?
물에서 얼음으로 변할 때는 무게가 변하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부피는 커져요. 부피는 늘어납니다.
그럼 반대 경우 한번 보겠습니다. 얼음에서 물로 가는 경우에요.
얼음에서 물로 갈 때 부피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무게가 줄어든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무게는 똑같이 변하지 않고 부피만 줄어듭니다.
무게는 변하지 않고 부피는 줄어들게 된다. 자, 이게 이 화면 잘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잘 기억해 두세요.
자, 길고 긴 3, 4차시 수업이었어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선생님이 되게 좋아하는 과일을 가지고 실험을 한번 해볼 건데 과일 안에 물이 굉장히 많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과일을 말렸을 때 그 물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안에 있던 물 어디 간 거예요?
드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나 아니에요.
<laughs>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하지만 배스킨라빈스 드라이스는 뭐다? 예, 죄송해요. <laughs> 네.
31.
<laughs>
엄마는 외계인.
자, 페트리병에 물을 가득 넣었다가
페트리병이요?
페트리병이요?
페트리병이요? <laughs> 죄송해요. 잘했어요.
네.